새해 복 많이 받아! 안녕, 반가워.
내 힘을 보도록 해라. 빛에 감싸여진 칠흑이여, 밤을 두르는 폭염이여, 홍마의 이름 아래 원초의 분기를 현현하라. 꿰뚫어라 Explosion!
맨날 서 있다 보니까 다리가 아파서 이렇게.
근데 사이클 다리가 너무 짧아.
어떻게 좀 괜찮습니다.
뭐라는 거 안 짧거든.
어, 그러니까.
인간들 우리 앉아있는 모습 어때? 몸의 다리 길이 어떠냐?
우리는 악마를 할까?
좀 길쭉하지?
굉장히 짤막하세요, 사이클씨.
잠깐 내가 나? 아, 하겠다고 했나 내가?
텔러씨?
변기 아니거든?
변기래.
연기 맞지 않아?
그 변기 맞네요.
아니 근데 디자인이 좀 그래.
진짜로.
그 의자거든
네, 진짜.
디자인이 좀 그래.
의자! 에이 안되겠다.
음. 어, 어, 더러.
진짜로?
아. 아니야, 아니야.
단체로 흑역사. 응? 흑역사요?
야!
녹차다.
명작처럼 명작처럼 그리지 말라. 이거 뭔데?
헐.
에?
삶은 계란의 반복이.
그, 그,
질투는 효율이 없다.
<laughs> 신은 죽었다.
헬로.
와, 신은 죽었다가 나오는 거야.
자, 다음 힘들겠다.
아. 뭐?
아, 야 이거 이거 안 돼?
아, 아, 야발 깜짝이야.
아, 이, 삐! 씨.
자동차!
어?
로베 뭐라고?
어?
새로운 시작!
뭐라고?
로베!
아니, 그 한자 있잖아.
이것도 안 돼!
자동차!
이것도 안 돼, 이 자식아!
자동차!
천재야!
새로운 시작!
저 고양
욕 넣었나?
알려주는!
난 몰라, 난 로베.
아니, 너네 노래도 모르냐?
누구세요? 누군데 노란색이세요? 난 몰라요, 이 사람.
크리스마스 때 영상에서 나온 거네요. 불러와 볼게요. 네, 밑에서 빛이 나오는 느낌이라네요. 얘가 얼마나 동글동글한지 지금 이 정도 원형이 계속 이렇게 되는 거예요.
카페밖에 안 보여요.
어? 죄송. 아, 아무것도 <laughs> 안 보여줬어. 세상에 몰랐어요.
양메센세 자 알아서 알아듣도록 하세요.
<laughs> 와, 근데 이거 왜 이렇게 두 번씩 울리죠? 문제 있다. 저는 정장을 좋아합니다. 정장은 정식의 복장, 그러니까 격식을 갖춘 복장이라는 건데요. 그럼 네? 메이드복이 정장이라고요? 어... 야, 이게 뭐야? 너무 잘 그리셨는데.
오, 사르르 녹는다.
<laughs> 궁금하신 분은 어 직접 보세요.
편지가 있답니다.
<laughs> 에...
변태 에휴.
난 변태가 아니야. 니들이 변태지. 제가 변태입니까? 아, 나 너무 마음에 드는데 이거? <laughs>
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레로
변태들. 변태들. 変態マジでね。女ことが好きなの？ 간 하나 주면 좋습니다. 어우, 개 무서워. 텔러는 무서워. 고, 고, 고수, 고슈신 사마? 아노, 다, 다녀오셨어요? 아! 욕 나오네, 씨. 고, 고슈진 사마? 뭐에, 뭐에, 귀여. 야, 이럴 거였으면은 그냥 처음부터 들어오지를 말았어야지.
이천사십 분까지 주인님하고 매복 벗고 간지 폭풍 옷 입어주세요. 초심자 기시.
어? 오케이. Thank you. 드디어 나에게 저런 도네이션이 왔어. 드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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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드디어. 좋았어. 멋진 거, 멋진 옷 가져오는 거.
근데 이천사십 분까지는 하셔야 합니다. 매복 주인님.
아, 괜히 설렜네.
아, 루비 사랑스러워. 고마워.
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.
인도님님 슈퍼채팅 만원 꿈으로 전수.
그래서 새해
세뱃돈은, 세뱃돈은 뽀뽀를 주마. 음! <laughs>
로몽단이지만 뽀뽀는 거절합니다.
아니, 돼! 다들 좋은 꿈 꾸고 로몽 로바. 음.
로베님 메휴.
로몽!